아이.
야야, 비슷하다, 비슷하다.
없어, 없어, 없어. 야, 와라, 와라. 나도 하나 치자. 하나 치자.
나야, 나.
넌가? 아. <laughs>
자기 차례도
당구비지만 안 내겠다는 그
이게 손으로 들어와.
<laughs> 그 투쟁이 이렇게 어려운 거야? <laughs>
하나,
쿠션 들어가겠다는데.
아, 당구비 안 내려고 그러니까
둘,
그걸 이렇게 자꾸 늘어지네. 그래서 이 얼라드 싸움에서는 밟을 때 확실히 밟으라 그랬어. 이게
그러니까 아까
셋. 둘 빠지네. 셋. 어휴. 자,
뭐 자야 한참 남았어. 차 같은 소리 하지 말고.
8개 남고. 넷. 에이, 끝났네. 끝났어. 넷,
야, 힘 풀어.
다섯,
너 그러다가 저 이빨 마우스피스 물어야 된다.
네 개 남고,
너 이빨 다 나가.
세 개 남고.
아, 참.
맞으면 끝난다. 쿠션 간다. 두 개 남고, 하나 남고.
아, 그 사이로 뺐어? 야, 그 사이로 빼기도 힘드는 건데. 이긴다고?
아유, 한 개를 남기네.
야,
한 개를 남기네.
우, 안 돼. 어. 나하고 똑같이 치는 게야? 접시, 뒤돌리기.
야, 이거 어려운 거 치는 것 같은데. 아유, 바퀴.
뭔 바킹이야. 쿠션인데 우리 쿠션 하나 나.
저 완포 보면 되잖아.
아, 참 쓰리 쿠션 있는 거지 이거?
야야야야야.
아, 오늘 왜 이래?
챙겨주고.
건드릴 거야. 걱정하지 마.
하나 건디나?
어, 두 개 다 건드릴 것 같다.
야, 하나도 안 건디네.
아, 건드.
하나 건디네.
아씨.
야, 이거 또 이렇게 가려.
이거 가려. 이거 되게
아, 시내로 없어서 없는 거 생각해서 길게 쳐야 된다고 생각했더니
그렇게 되지.
안 맞아.
아, 그게.
네가 쳐봐 이제.
아, 이거 가발 좋네.
여기는 이건 일로 들어오면 된다 일로.
아,
짧은데?
앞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 앞으로? 짧어. 택도 없이 짧아요.
마킹.
이쪽에서 치야 되는데.
야, 이제 확실하게 왔다.
안 되는 날이야.
쿠션 들어갔어. 이제 마킹이 없어.
주는 김에 다 줘야겠나 보다.
뭐야? 못 치는 거야? 되돌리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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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아까비.
이건 또 뭐야?
똑같이 치는 게 있는데 또?
아주.
야, 이게 쉽지 않은데, 가기.
시내로가 만 원만 오히려 안 돼, 이거.
가기 쉽지 않은데.
어! 투코!
투코, 투코, 투코.
<laughs> 투코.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상관없어.
투코.
아, 우리 쿠션이야.
떡이야.
아유, 우리가 우리 쿠션이라고.
떡이야.
아이고, 떡이든 뭐든 뭔 상관 있어. 쿠션인데.
줘봐.
야.
뭐가 떡이야 근데?
뭐 떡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다.
아, 상관없어.
야,
스위치야, 스위치. 이거 하얗게 보여.
야, 떡 아니면 어떻게 칠 거야?
이건 알다가도 없네. 아.
가만히 있어봐.
저렇게 해서 절로 쳐서 돌아다니고 얇게 들어오면 되는 거야, 얇게.
그렇지.
얇게 들어가네.
그림은 잘 그렸어.
그래.
잘 치고 투코하는 수가 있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이, 비슷하게 나오냐.
그래, 건들지 마. 아예 못 칠 거를.
아이. 아마 준거 같아, 이거.
너무 망했지? 아, 맞았네.
아, 하나 남았어.
가라! 에이.
참 어렵다, 어려워, 정말.
야, 우리도 쿠션 하나는 쳐야 되는데, 그지?
어, 치겠지.
하나는 쳐야지. 아쉽잖아, 이거.
어, 또 봐라.
아, 너무 정면이다.
야, 조금만 더 올라와라. 나도 하나 치게.
이쪽으로 왔대, 저쪽으로 왔대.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있어.
있을 뻔했네. 뭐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에이.
이거.
시내로 옷이 여기 거의 끝도 없잖아.
그림 그리냐?
야,
아유, 아, 그게 정면으로 맞네.
에이.
나무. 야,
그러니까
어!
살짝 비껴치면. 아.
우리가
거기서.
없어.
아유, 택도 없어.
어!
또 쪽이야.
아이.
이 인간들이 정말. 어우.
분명히 들어갔으면 양반이야.
야, 가려, 가려. 안 돼. 보이면 안 돼.
구멍 나왔어, 구멍 나왔어.
보이면 안 돼. 비켜봐, 비켜봐.
한 팀?
에이, 설마.
아유, 그게
아무 일이 없었어.
아우, 아까비.
아무 일이 없어.
네가 한번 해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없는 건 알겠지?
아이고, 아까비.
구멍 나온다. 야야야야.
아,
아유 씨. 어서.
없어, 없어.
야.
그건 없고.
세게 안 치고 살살 쳤으면 늘어져서 맞아.
야.
저 어떤 거냐?
다 맞았어.
아,
미리 맞고 다 지나갔어.
가락 좋나 이거. 아.
끝이다.
야, 끝났네.
아, 이거 어떻게 바락을 줬냐?
거꾸로밖에 안 된대. 거꾸로 가지고 공이 너무 길어. 짧지?
아이, 더 길어야 돼.
자, 우리 작전 있다. 1, 2, 3 작전.
네가 보여줘봐.
1, 2, 3.
거기서는 각이 있네.
아까 보여주려다 실패한 1, 2, 3. 그렇지. 오케이.
하나만 맞췄네.
세게 쳤어야 되는데. 아. 그럼.
편하게 밀어. 아유, 길었어 이거는. 길었어. 지금 찍는 게 여기 찍혔어, 네가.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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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고, 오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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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어? 어? 아, 이거 약간 가리지 않았냐? 안 가렸어. 그러네. 야야야야, 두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났다. 났다. <laughs>
요번에 못 나오면 못 난다.
반대로?
어. 거꾸로 올라오게.
반대로 한다고?
됐어, 없어.
그럼 없지.
어.
반대로 하면.
야, 조금 더 올라가라.
너무 너무 깊이 쳤다.
쉽진 않은데 잘 치면 돼.
바로 여기까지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
뭘 칠 건데? 투코 아니야?
아이,
왕코네. 투코가 아니라. 씨.
응.
아우, 야, 이래만 하면 뭐해?
<laughs> 위험했어.
야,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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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어어어어어.
에이, 말도 안 돼, 들어간다고.
살짝 비비고 나왔으면 되는 거네.
살살살살 들어가게 맞으면 돼.
기회 있는데 그걸 못 쳐내 내가.
길다. 길어.
아이, 그냥 칠걸. 그냥 칠걸.
아, 이거 뭐.
야, 우리가 저 중에 져줄 텐데 쿠션 하나만 내자 우리.
누가 쳐준대?
쿠션 하나만 내자.
아이씨.
아이, 공 진짜 잡는다.
안 주네.
씨.
아니, 내가 이게 내 머리 작전 한 거 아니야.
정말 정말 안 되네.
쿠션 하나 달라고.
이씨. 짜증나게. <laughs> 그렇게 안.
바로 쳐 그냥.
아, 지금.
준비도 안 됐는데.
두꺼워, 두꺼워, 두꺼워. 어, 나이스, 나이스.
아우, 미치겠네.
아유, 약간 두꺼워, 두껍다 그래.
내가 잘 찍어줄게.
아이.
아, 그치. 그 반대로 먹으면 없고.
걸리긴 제대로 걸려.
나도 이런 거 잘 안 쳤는데 송사리가 이런 걸 치더라고.
아니, 질까봐.
쫄리지? 쫄리지? 하나 놨고.
그래, 우리 소원을 이뤘다. 하나. 쿠션 하나 낸 거.
아, 쫄려 죽겠네.
그 냉김에 하나 더래? 냉김에 하나 더래?
왜 그래?
쥐가 나 다리.
야,
체력 고갈이 안 된다.
이거 체력 고갈 되면 어떡해. 좀.
아유, 쪼개나냐.
넌 소원을 이뤘으면서 그러냐?
아, 그러니까 쫑나게 친 거지.
그래, 이것도 나한텐 기회인데 이거 못 치면
야, 근데.
야, 이거는 맞아도 가는 수가 있어. 맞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고.
더 두꺼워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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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다음 소원 쿠션 두 개만 딱 치자고.
더 두꺼워야 돼, 병신아. 아, 쫄려 죽겠네. 그 당구비 좀 안 내자고 이렇게 애를 쓰는데 이 인간들이 <laughs> 풀어주질 않네.
아니, 우리가 뭐 가락을 잡을 실력은 없어. 어이, 아니 너무 많다. 야. 아이, 너무 많아.
짧은데. 짧어.
남잖아.
남네, 남어.
그러니까 나는 여길 쳤어야 돼.
그러니까 나하고 너무 다르다. 치는 개념이 서로 달라.
되냐? 되냐?
됐어, 됐어.
되냐?
됐어.
오케이.
두 개.
가라, 가라.
야, 라이언. 꼭 인생을 그렇게 살아야겠냐?
아, 그냥
인생을 꼭 그렇게 살아야 돼?
몰라.
응?
일로 오는 거 아니야? 일로 딱 와가지고. 아이, 매가리가 없네.
아, 얘가 와서 얘를 조금 밀어줘야 돼. 자, 어쨌든 우리 소원은 다 이뤘어.
딱 정중앙인데.
아유.
아, 진짜 계산도 안 된다.
아, 끝났네.
어?
알았어. 아, 이 공이 붙었네, 근데 좀.
어떻게 끝난대?
응?
어이,
아, 이게 너무 이렇게 정통으로. 아, 여기 너무 붙어가지고,
너무 정확하게 맞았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말이야.
아니, 이렇게 앞으로 맞아도 돼. 근데 이게 너무 여기 붙어가지고 회전을 못 넣었어.
뭐야?
옥시가 됐어.
어!
이 쓸크 다 먹었어.
잘 쳤는데.
이 쓸크 다 먹었어.
이걸 여기서 맞은 거 맞아?
예.
아이고.
너 베끼는 것만 전문이지 네가 치는 거 아니잖아.
뒤통수? 야, 뒤통수? 뒷깎이? 뒷깎이, 뒷깎이. 뒷깎이 하나, 둘.
없어.
아, 조금만 얇게 걸렸으면 되는데.
에이,
아유, 구멍 났다. 구멍 났다. 큰일 났다.
노란 나무 저기도 가섰다, 야.
아유, 아깝다, 아깝다.
없어. 그렇게 걸리려는 게 아니야. 이쪽으로 걸려야지.
내려 올려야지. 아, 한 바퀴 돌리는 구멍이야?
네 바퀴. 저걸 본 거야.
힘!
야, 힘이 되겠나 이게?
힘! 힘!
야, 이게 조금만 걸어야 돼.
밀었어, 밀었어.
오, 이거야 이거 근데.
밀었어.
힘!
우린 좀 나야 돼. 우린 좀 나야 돼.
이야, 조금만 셌으면 된 거네.
좀 우리는 좀 나야 돼.
아,
야, 뭐 걸치는
타고 나오면
여기를 거는 게 더 낫지 않아?
잠깐만, 나 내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개뿔이 아이씨 거꾸로 먹었냐 이게.
야, 구멍, 구멍, 구멍,
아, 구멍 있어, 구멍 있어.
구멍. 아, 구멍 있어, 이 구멍.
만들면 있어, 만들면 있어.
구멍은 항상 열려 있어.
길게 막 이리저리 돌아와서 맞아. 세게만 치면 돼.
그렇지, 그렇지.
둘, 둘, 셋.
맞으면 된다, 맞으면. 팽그르.
졸라 도는데?
아이, 아까비, 아까비.
진짜.
좋은데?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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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구멍 나왔네.
비켜봐. 비켜봐.
잘하면 되겠다, 야.
됐어. 아유, 됐어.
또 볼! 아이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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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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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진짜.
또 와. 괜찮아. 거기. 돌아도 와, 돌아도.
이거 있나?
있어. 걸리면 돼. 세게 치면 돌아도 온다니까.
에이. 야, 구멍 나온다, 진짜. 구멍, 구멍, 구멍. 구멍. 아, 치고 그냥.
됐어. 됐어.
된 거 같은데?
됐어. 됐어.
난 거 같은데?
끝.
딱?
끝, 끝, 끝.
딱 났는데? 아유. 아유.
너 자꾸 가슴 졸이게 만드네.
야, 난 나는 줄 알았어.
야, 이번엔 좀 더 안 났는데, 왜?
제대로만 걸리면 끝이야.
어어어어어어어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시대로가 반대기 때문에 이쪽으로 걸려야 돼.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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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이씨.
너 봐.
뭐 될지도 모르겠다. 두껍게 걸리면. 어. 나 하얀 게 안 맞아야 돼.
뒤로 돌아.
하얀 거만 맞았어.
걸렸지? 걸렸지? 걸렸지?
하얀 거만 맞았어.
저씨. 뭐야, 하얀 거만 맞추는 저런 재주는 또 뭐야? 아우, 씨.
이야.
야, 야,
응, 더블.
이렇게 한번 쳐봐야 되겠다.
야, 니넨 이런 거 안 치잖아.
더블, 더블. 나도 이렇게 한번 쳐봐야 되겠다.
더블. 아유, 이 프로이들도 치잖아, 이렇게 더블.
어휴, 어휴, 뭐야?
갖다 줬네.
이건 진짜.
네 차례로 오면 적게 치고. 됐어. 됐어.
이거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됐어. 끝났네.
났잖아. 아이고, 아이고.
야, 이번에 좀 안 났다.
자, 났어, 자, 우리가.